자, 얘들아, 오늘은 식당 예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안녕하세요. 삼둥이에요. 저희 어디 앉으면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준이부터
안녕하세요, 탕둥이에요. 어디 앉으면 될까요?
들어왔다. 어떻게 해야 돼? 시작.
안녕하세요, 탕둥이에요. 어디 앉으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상둥이에요. 어디 앉으면 될까요?
와! 식당에서 이렇게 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뛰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메뉴를 골랐어. 저기요, 저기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이 얌전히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눈을 마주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와, 나이스! 저기요.
저기요.
어. 와! 음식이 나오는 동안 얌전히 앉아서 색칠하세요. 이야. 얘들아 음식이 나왔어요. 자 이제 떠들지 않고 얌전히 맛있게 먹어요.
네.
아유 착해. 자, 먹으세요.
맛있다. 음, 맛있다.
아유.
아, 맛있다.